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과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벽 예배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때로 억눌림과 제한이 있습니다. 육체의 약함, 환경의 막힘, 사람의 오해. 우리는 이러한 여러 가지의 억눌림과 제한 속에서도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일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은 감옥에 갇혔지만 그 억눌린 상황 속에서도 복음이 어떻게 계속 계속 전진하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제목은 하나님의 선한 일은 반드시 완성되고 하나님의 길과 뜻과 믿음 속에서 억울한 것은 억눌림 속에서도 복음은 전진한다 라는 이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억눌림 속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은 계속 계속 전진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결코 한 자리에 갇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확신을 얻고 오늘 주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우리 함께 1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12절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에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 너희가 알기 원하노라. 아멘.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다고 했습니다. 그의 선교 여행은 중단됐고 자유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당한 일에 도리어 복음의 진전이 되었다. 여기서 진전이라는 말은 프로코페라고 합니다. 진전은 장애물을 뚫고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로마 군대가 밀림을 뚫고 전진할 때 쓰던 단어가 바로 프로코페, 진전이란 단어입니다. 즉 바울의 입장에서 이 감옥은 장애물입니다. 그렇죠. 우리의 삶에 어떠한 장애물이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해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이 장애물을 오히려 복음의 전진 통로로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에는 막힌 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막힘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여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이런 때가 있죠. 멈춘 것 같고 갇힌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복음을 전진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13절 말씀을 이어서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나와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아멘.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하루 24시간 동안을 그곳에서 보냅니다. 누구와 함께 보내느냐? 13절의 말씀처럼 시위대, 그러니까 군인이죠. 로마 황제의 친위 부대를 말합니다. 또 쇠사슬로 연결되어 있는 채로 그는 지내야만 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위대 군인도 지키고 쇠사슬로 묶여있는 채로 지냈다. 자유가 억압당하고 있는 상황으로 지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너무나도 불편하고 억울한 상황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시간을 어떤 시간으로 보냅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를 저주하는 시간으로 보낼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불평하고 원망하는 시간으로 지낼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시간을 복음의 기회로 바꾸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옆에 앉은 시위대 군인들에게 바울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유한 사람, 잘 나가는 사람이 복음을 전해야지. 감옥에 갇혀있고 쇠사슬에 묶여있는 그가 무슨 힘으로 복음을 전한단 말입니까? 그런데 바울은 오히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죠. 시위대 안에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억눌림은 복음의 장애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경 때문에 우리가 맡은 일을 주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억눌림은, 환경의 장애는 복음의 장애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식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옥이 오히려 교회가 되었습니다. 쇠사슬이 복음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여 장애물을 극복해내고 이겨내고 그 안에서도 자유함을 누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거룩한 걸음걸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4절 말씀을 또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바울은 결박을 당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난은 오히려 믿음의 불씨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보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감옥 속에서도 복음을 전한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말보다 태도와 삶으로 전해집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의 인내를 보고 여러분의 기도를 보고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소망을 보고 다시 복음을 붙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매임은 복음을 묶어버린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자유롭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바울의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한 본을 받고 우리도 주님의 복음을 다시 한번 굳건하게 붙드는, 그리고 주 안에서 자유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그 다음으로 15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봅시다. 15절 시작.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아멘. 여기서 바울은 또 다른 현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울을 시기하며 복음을 전하는 것, 또 어떤 사람들은 순수한 마음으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시기하며 전하거나 다툼으로 정하거나 뭔가 분쟁으로 전하거나, 또 어떤 사람은 순수한 마음으로 착한 행실로 전하거나. 그런데 바울이 말하기로 18절 말씀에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누구예요? 그리스도니. 어떤 사람은 투기로, 분쟁으로, 어떤 사람은 착한 뜻으로, 어떤 사람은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여 생각하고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거칠애로 하기도 하고. 그런데 바울은 그 안에서 너 그렇게 할 거면 하지 마라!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어떻게 주님을 전하였더라도 그것은 누구를 전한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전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니 그것으로 나는 뭐 한다? 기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바울의 입장에서, 바울의 마음에서 얼마나 복음 중심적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의 명예보다 복음의 확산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복음이 전파되기만 한다면 자기가 오해받는 것 괜찮아. 나를 좋지 않게 말하는 것 괜찮아. 어떤 식으로 말하는 것 괜찮아 라고 바울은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신앙의 자리 안에서 이런 여유와 성숙함을 배워야 합니다. 때로는 억울함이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이해받지 못하는 일도 벌어집니다. 때로는 뭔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아? 라고 하는 그런 어떤 분노와 투기가 그 안에 임하는 것처럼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온전하게 들어맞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에 대하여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것으로 어떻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충분하다. 그것으로 기쁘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바울은 억눌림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이 멈추지 않았음을 보았습니다. 감옥 안에 있지만 복음이 전진하는 거예요. 복음이 진전되는 것입니다. 지금 나와 상황 속에서 하나님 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형편이 어떻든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 복음은 진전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어떤 변명과 원망 속에 갇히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도 복음을 온전히 흘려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은 막힌 것을 통로로 바꾸십니다. 시위대가 복음의 대상이 됐다. 쇠사슬이 복음의 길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나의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통로가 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또한 복음의 우선순위를 붙잡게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처럼 내 유익보다, 내 명예보다 복음의 유익을 더 기뻐하는 믿음으로 우리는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아, 나 어떤 일을 당했는데 진짜 자존심 상했다고. 어느 때는 아, 나 상처받았다고. 왜 자존심이 상하고 왜 상처가 됩니까? 주님보다 내 마음이 더 우선시 되어지기 때문이 아닙니까? 바울처럼 나의 유익이 아니라 오직 복음이 유익이 되는 삶, 주님이 우선이 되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억눌림 속에서도 복음은 전진한다. 사람이 막을 수 없고 환경이 멈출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감옥이 사역지가 되는 것이고 고난이 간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어떤 모습이든 그곳에서 복음이 전진하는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억눌림 속에서도 복음은 전진한다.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나의 자리는 억눌림의 자리, 나의 자리는 막힘의 자리는 아닙니까? 그러나 그 자리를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게 하시고 그 자리를 통해서 주님의 기쁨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새기면서 말씀을 내 안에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